네, 안녕하세요. 뽀잉입니다. 제가 이번엔요 한번 신청받았던 조은풀로 액괴만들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아침이라 목소리 많이 안 좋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제가 야매로 만드는 거여서 실패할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우선은 준비물은 없어요. 준비물 소개는 없어요. 제가 막 야매로 만들 거여서 없고요. 우선은 부제는 물 없이 액괴 만들기고요. 이 액괴는 이제 조은풀로 액괴 만드는 방법 다들 아시죠? 그 방법이에요. 물감에다가 조은풀 섞어서 만든 거 수채화만 가능하다고로 알고 있고요. 저는 수채화 물감을 사용했습니다. 저는 이 액괴에다가 뭘 추가해가지고 좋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게 오늘 주제고요. 우선은 여기다가 핸드크림 넣어줄게요. 이거는요, 네이처 퍼블릭 겁니다. 이 정도만 넣어주고, 이게 지금 3분 정도까지밖에 못 찍어서 끊고 2편 갈 것 같아요. 2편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넣으면 달라진 게 없어요. 냄새만 좋아졌어. 뭔가 망하고 있는 것 같아 벌써. 이거는 목공풀이에요. 목공풀 넣어줄게요. 섞어줍니다. 비율을 그냥 한 번 찍은 정도? 많이 넣어주시면 망칠 수 있어요. 섞어줍니다. 사실은 제가 아크릴이 얼마 없어서 정말 넣기 싫었는데 소량이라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잘 으깨줘요. 이만큼 더 넣고 섞어줄게요. 이게 지금 상태인데 아크릴 넣어주는데 약간 쫀득한 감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액괴 좀 넣어줄게요. 좀 아깝지만 넣고 섞어줄게요. 지금 진짜 액괴를 넣었는데 너무 묽어서 지금 상태는 물감을 좀 넣어준 상태입니다. 진짜 액괴랑 조은풀이랑 이 물감이랑 만나면 더 묽어지나 봐요. 그래서 손에 지금 엄청 묻어요. 아까는 안 묻었는데. 이게 아크릴이랑 섞은 건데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지금 제가 아크를 많이 넣은 이유가 이게 혹시 몰라서 넣은 거거든요. 혹시나 이 액괴가 2층이 될 수도 있잖아요. 아크를 넣으면 대부분 2층이 되는데요. 이게 2층이 되면 이게 훨씬 원래 기존에 있던 조은풀 더하기 물감 액괴가 훨씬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아크를 좀 많이 넣어봤는데 아크릴이 아까워도 어떨지 모르겠네요. 일주일 안에 제가 영상 올릴게요. 2층 되면. 일주일 안에 영상이 안 올라가면 이제 이거는 2층이 안 되는 걸로 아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뽀잉이의 조은풀로 액괴 만들기 신청받은 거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